띵동. 기다리면 큰 거 온다. 송민경의 큰 거 온다로 아무튼 트로트 2부 문을 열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잘하는 것 한 가지는 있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잘하는 거 뭘 꼽고 싶으세요? 아리스토텔레스는 타인을 위해 자신이 가장 잘하는 것에 최선을 다하라고 했는데요. 그렇게 살면 매일매일이 행복할 수 있을 겁니다. 누군가를 위해서 뭔가를 하다 보면 나도 행복하고요. 내가 잘하는 걸 할 때는 신이 나서 더 잘할 수 있잖아요. 혹시라도 나는 뭘 잘하는지 모르겠다 하면요. 주위에 가까운 가족이나 친구에게 물어보는 것도 좋습니다. 나도 모르고 있는 나의 장점을 그들은 알 수도 있거든요. 주말 오후의 나른함과 졸음을 10만 8천리 밖으로 쫓아내는 송민경의 아무튼 트로트 함께하고 계신데요. 주말 어떻게 보내고 계신지 여러분들의 이야기도 들려주시고요. 듣고 싶은 노래 있으시면 신청도 같이 해주세요. 문자 메시지는요. 샵 2842 우물정 2842번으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짧은 글은 50원, 긴 글과 사진은 100원의 정보 이용료가 부과됩니다. 불교방송 앱은 무료니까요. 앱으로도 많이 찾아와 주세요. 어플에서는 찐이님들과 함께 도란도란 서로서로 이야기 나누는 즐거움도 있거든요. 함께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콩송표님께서 노래 좋탕 해주셨고요. 경옥이님께서도요. 비교하지 않은 삶은 정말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라고 해주시면서 신청곡 보내주셨네요. 콩송표님께서 또 고단하면 아트 와서 송디 목소리 듣고 풀어야 돼요. 라고 해주셨고요. 3557님께서 송디 미세먼지가 발목을 묶어놓네요. 겨울옷 정리하면서 방송 듣고 있어요. 혼자 있어도 송디가 곁에 있는 것 같아요. 해주셨네요. 아, 혼자 아닙니다. 아니고요. 저 송디 항상 우리 찐님들 여러분들 곁에 함께 있습니다. 멋진 윤세호님께서 송디님, 저는 휴일에는 낮잠 자면서 듣고 있는 것 같아요. 꼬꼬선도 너무나 재밌었어요. 휴일에 남은 한 시간도 잘 부탁합니다. 해주셨고요. 콩송편님께서 <laughs> 고백을 해주셨어요. 송디 사랑해요. 저도 사랑해요. 허클베리피님께서 저도 아무튼 트로트와 송디님을 사랑합니다. 지금 사랑하지 않은 자 모두 유죄입니다. 라고 해주시면서 크게 또 웃어주셨어요. 콩송편님께서 송디를 향한 내 마음이 아 뜨거 뜨거 <laughs> 해주셨어요.
허클베리피님께서 주말 아무튼 트로트도 유튜브 라방 해주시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해주셨네요. 그러니까요. 보이는 라디오로 같이 해주시면 저희 송디의 또 애교 보실 수 있는데 아쉽죠. 7731님께서 민경씨 산책 나왔다가 한 컷 꽃을 받으시오. 김승원입니다 해주시면서 또 예쁜 꽃사진 같이 보내주셨네요. 무유진님께서 영원히 빛나는 나의 영원한 별 송디님, 오전에는요 석태암 가서 부처님 전에 절 기도 독송하고 예불도 올리고 다른 사찰로 가서 스님 친견하고 쑥을 뽑고 집으로 가는 길에 함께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나의 송민경님 파이팅 해주셨네요. 저도 사랑합니다. 송민경의 아무튼 트로트, 오늘 2부에서는요 트로트 인생을 노래하다 준비합니다. 인생과 사랑과 철학을 담고 있는 심오한 가사에 귀 기울이면서 노래 함께 들어보는 시간인데요. 트로트 인생을 노래하다. 노래를 통해서 한편의 문학과 심오한 철학을 만나는 시간인데요. 오늘은 그야말로 인생에 대한 철학을 담은 두 곡 먼저 준비했어요. 나훈아의 테스형, 그리고 현미의 왜 사느냐고 묻거든. 살다 보면 진심으로 물어보고 싶을 때가 있어요. 아, 사는 게 왜 이리 힘드냐고요. 그 심정을 고스란히 담아낸 노래가 테스형인데요. 가사에 공감하신 분들 정말로 많을 겁니다. 아, 테스형, 세상이 왜 이래? 왜 이렇게 힘들어? 소크라테스 형, 사랑은 또 왜 이래? 너 자신을 알라며 툭 내뱉고 간 말을 내가 어찌 알겠소? 모르겠소, 테스형. 울 아버지 산소에 제비꽃이 피었다. 들국화도 수줍어 샛노랗게 웃는다. 사는 게 너무 힘들지만 그래도 열심히 살아야만 하는 게 바로 인생인데요. 왜 사느냐고 물으면 뭐라고 대답해야 할까요? 현미 씨는요, 사랑 때문이라고 노래합니다. 왜 사느냐고 누가 묻거든 못다한 사랑 때문이라고. 그래도 다시 묻거든 그때는 우리 모두 죽는 날까지 사랑하기 때문이라고. 오랜 잎새처럼 윤이 나는 그런 사랑을, 불타는 태양처럼 뜨거운 그런 사랑을.
그렇죠. 누군가를 사랑하고 또 내가 사랑받기 위해서 우리는 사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송민경의 아무튼 트로트. 지금은요, 2부 트로트 인생을 노래하다 함께하고 계십니다. 사랑하고 사랑받기 위해서 산다지만 사랑 정말 참 어렵습니다. 검은 머리 파뿌리 될 때까지 평생토록 아끼며 살자고 약속하지만 어느 순간 마음이 변해서 떠나가기도 하잖아요. 그렇게 떠난 사람 때문에 가슴이 미어집니다. 뭐야 뭐야, 당신이 뭐야. 제발 날 내버려 두지 마. 당신이 당신이 뭐길래 날 이렇게 힘들게 해. 술잔을 쓸쓸히 마주한 나에게 휘감겨 오는 두 사람. 세상에 흔한 것이 남자라지만 너무 가슴이 아파. 다시 한 번만 기회를 주세요. 최선을 다할게요. 정말 가사만 봐도 그 가슴 아픈 게 절절히 느껴지네요. 이 노래는 방실이의 뭐야 뭐야 노랫말인데요. 나 싫다고 떠난 사람, 돌아서면 그만일 것 같은데 그게 잘 안 되죠. 다시 한번 기회를 달라고 매달리게 될 때도 있습니다. 물론 아무리 매달려도 떠난 마음을 돌이키기는 쉽지 않지만요. 그리고 그렇게 절절하던 사랑도 돌아서고 나면 참 연기처럼 사그라져서 아스라한 추억으로 남기기도 하는데요. 숙행의 가시리가 바로 그런 마음을 노래합니다. 가시리, 추억만 남겨두고서 가시리, 희미해져만 가네요. 기억조차 없어진 아픔도 나의 사랑도 연기처럼 그대 사라지네. 그렇죠. 모든 사랑의 아픔의 가장 좋은 약은 아마도 맞아요. 시간, 세월일 겁니다. 세월이 약입니다. 세월이 약이겠지요. 당신의 슬픔을 괴롭다 하지 말고 서럽다 울지를 마오. 세월이 흐르면 사랑의 슬픔은 잊어버린다. 이 슬픔 모두가 세월이 약이겠지요. 어떻게 살아야 하나 고민이 될 때 시집을 읽는다는 분도 계신데요. 노래를 들어보는 것도 좋습니다. 노래가요, 지금의 내 마음, 내 고민을 대변해 줄 때도 있잖아요. 어쩌면 결혼을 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직장을 옮겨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하는 분도 계실 텐데요. 정답은요, 따로 없습니다. 결혼은 해야만 하는 것이 아니야. 직장은 무조건 참는 곳이 아니야. 행복은 돈으로 사는 것이 아니며 인생은 함부로 논하는 게 아니야. 어차피 정답은 없어. 괜찮아, 잘 될 거야. 모두 내일의 널 믿어봐. 장민호 씨의 정답은 없다는 노랫말인데요. 그렇죠. 정해져 있는 답은 없습니다. 그저 자기 자신을 믿고 최선을 다하면요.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그러다 보면 힘든 와중에도 사는 맛을 느끼게 될 텐데요. 참 많이 힘든가요? 괜히 눈물도 나시나요? 시계추 같은 하루 무슨 나게 사시나요? 힘겨운 고생 끝에 웃을 날 온다는데 다 잘 될 거야. 살아내느라 애쓴 그대, 살아가다 보면 또 지나가고 지나면 이것도 추억인데 에헤라 사는 맛 좋구나. 그래 사는 거야. 세상의 모든 문학과 예술이 가장 많이 다루는 주제는 단연 사랑일 겁니다. 음악이나 오페라, 소설, 영화, 드라마 할 거 없이 사랑을 이야기하는데요. 이번에는요, 애절한 사랑을 담은 노래 두 곡 준비했어요. 심수봉의 비나리, 장윤정의 초혼. 큐피트의 화살이 내 가슴에 날아와서 콱 박히면서 사랑이 시작되면 마냥 행복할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큐피트 화살이 가슴을 뚫고 사랑이 시작된 날, 또다시 운명의 페이지는 넘어가네. 나 당신 사랑해도 될까요? 말도 못하고 한없이 애타는 나의 눈짓들. 세상이 온통 그대 하나로 변해버렸어. 우리 사랑 연습도 없이 벌써 무대로 올려졌네. 생각하면 덧없는 꿈일지도 몰라. 하늘이여, 저 사람 언제 또 갈라놓을 거요. 하늘이여, 간절한 이 소망 또 외면할 거요. 세상이 온통 그대 하나로 변해버렸어. 사랑을 해본 분들이라면 다들 이 문구 한 구절 공감하실 텐데요. 그 환희로운 사랑이 언제나 행복인 건 아닙니다. 내 가슴에 박힌 큐피트의 화살이 때로는 장미의 가시가 되어서 나를 아프게 할 수도 있어요. 살아서는 갖지 못하는 그런 이름 하나 때문에 그리움만 눈물 속에 난 키워보낼 뿐이죠. 스치듯 보는 사람이 어쩌다 내게 들어와 장미의 가시로 남아서 날 아프게 지켜보네요. 따라가면 만날 수 있나? 멀고 먼 세상 끝까지. 그대라면 어디라도 난 그저 행복할 테니. 살아서는 갖지 못하는 그런 이름 하나 때문에 그리움만 눈물 속에 난 키워 보낼 뿐이죠. 누군가를 사랑할 때, 혹은 실연당했을 때, 혹은 눈부신 봄볕에 그때 그 시절의 추억이 문득 떠오를 때 듣고 싶어지는 노래죠. 사는 거 별거 없죠. 좋은 사람과 잘 어우러져서 살면 되고요. 힘든 일이 있으면 웃으면서 잘 이겨내면 됩니다. 그렇게 살면요, 아무런 후회도 미련도 없이 한평생 잘 살았다고 말할 수 있게 될 겁니다. 송민경의 아무튼 트로트, 벌써 2시간이 후딱 지나갔어요. 끝곡으로 신유의 시계바늘 보내드리면서요. 송디는 물러갈게요. 또 새로운 한 주 힘차게 열어가시고요. 저는 다음 주 토요일 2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Sweet song, sweet day.